Whenever the doctor has said impossible, hey, we stand on our waymaker, the God of all things, all things, all things are possible.
여러분, 어떤 예배가 드려지는 예배인가? 우리의 삶을 드리는 예배입니다. 우리의 삶을 드리는 예배 가운데 오늘날 현대 그리스도인들을 가장 방해하고 있는 것이 물질이라고 저는 믿어요.
The doctor said Jesus is hope. He is.
물질이 최고의 우상이 되어 있고 하나님이 아니라 돈을 의지해서 살아가는 현대 그리스도인들을 너무 쉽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예배를 우리는 회복해야 합니다. 우리가 자꾸만 열납되지 못하는 예배를 드리게 되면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죠. 창세기 사 장 십육 절 말씀에 보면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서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더니, 어떻습니까? 결국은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난 것처럼 결국 우리가 열납되지 못하는 예배를 습관적으로 계속 드리다 보면 여러분, 그냥 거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아우, 내가 다음에 잘 드리지, 이게 아니라 우리가 그런 예배를 못 드리면 죄가 딱 웅크리고 앉아있다가 숨어있다가 우리를 덮치는 거죠. 믿음을 떠나는 것이고 시험에 들었다고 말하고 교회를 떠나고 결국은 하나님을 떠나게 되는 것이죠. 예배가 하나님을 떠나게 할 수 있습니까? 예. 하나님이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께 시험 드는 도구도 될 수 있고요. 우리의 모든 거룩한 것이 가장 거룩하지 않은 것의 원인이 될 수 있을 만큼 우리는 타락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결국 우리가 회복해야 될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열납되어지는 예배를 회복하는 것이죠.